이 그 조선일보가 오늘 공개한 드루킹의 편지의 진위, 예, 누가 맞는지 이 얘기는 이제 이후에 가려야 될 문제라고 보고요.
음.
일단 이 편지에 담고 있는 내용을 보면 김경수 의원이 매크로 조작을 알고 있었다.
음.
김경수 의원한테 사실상 승인을 받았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예, 예.
그게 만약 사실이라면 김경수 의원이 이제 책임을 면하기가 어려운 건 분명하고요.
예.
또 하나는 인사청탁도 내가 먼저 한 게 아니다. 저쪽에서 제안을 했다. 뭐 특 일 급 얘기하면서 오사카 총영사 자리 등등의 얘기를 했다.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청와대, 아, 저 대선 캠프에 넣어달라는데 한 명이 안 되니까 이런 내용을 담고 있어요. 이게 이제 종전에 나왔던 얘기들하고 좀 다른 내용인데 이게 과연 사실인지 아니면 김경수 얘기 의원이 얘기하신 대로 황당한 소설 같은 얘기인지는 추후에 이제 뭐 대지를 통해서든 뭘 통해서든 좀 밝혀야 될 문제라고 보고 우리가 얘기를 너무 이렇게 많이 돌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특검은 이 사안이 특검 사안이냐 아니냐 거기에 대해서 각자의 판단이 서로 다르지만 하기로 한 겁니다.
네. 예.
여야가 그렇게 합의하고 국회를 정상화시켰어요. 그러니까 안 할 수가 없어요. 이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차 의원님이 야당이 추천하는 특별검사가 이제 특검이 돼야 된다. 그것도 그렇게 될 수, 되게 돼 있습니다.
음.
지금 대한변협의 추천을 받아서 야당이 추천을 하면은 그거를 이제 대통령이 한 사람을 낙점을 하도록 돼 있어요.
예. 네. 예.
다만 여기서 야당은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 바른정당만이 아니라는 점을 제가 분명하게,
음.
그게 문제인 거야. 이게 이 야당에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준여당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니 그 제, 제 말씀을 좀 들어, 들어보십시오. 그래서 다만 이제 특검의 이 기간, 그다음에 뭐 파견 인력 규모 이런 등등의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맥시멈 법안을 내놨습니다.
예. 음. 예.
이 바른정당하고 그 자유한국당이 내는 법안은 저 맥시멈, 어, 두 당에서 원하는 맥시멈으로 법안을 내놨는데 사실은 여당 입장에서 그 수용하기가 어렵고 이 사안의 성격을 보더라도 무슨 검사 이십 명에 수사관 사십 명씩 그건 최순실 특검 규모거든요.
음. 예. 예, 예. 예, 예.
근데 사안을 보면은 이거는 청와대 비서실까지 다 연루된 진짜 국정농단 사건이고 오히려 그 박영수 특검의 규모는 작았죠.
음. 네.
사건의 볼륨에 비해서.
예.
그런데 지금 이 드루킹이라는 이 정치 브로커의 음. 이런 일탈을 가지고서 최순실 특검에 맞먹는 특검을 하자는 건 좀 좀 어불성설이고요.
음.
적당한 규모와 적당한 기간 범위 내에서 하면 된다. 이거 가지고 자유한국당도 이것만 붙잡고 정치하실 거예요. 앞으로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 이거 중요해요. 이것에 모든 걸 걸어도 돼.
이것만 붙잡고 정치하실 거예요?
이것에 그럼 이거 이거 잘못되면 뭐 당이 어떻게 되더라도 이거 갖고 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건 국가 기강에 관한
아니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
이거
문제인데, 예.
민생도 민생 법안도
이거밖에 없네. 이거밖에. 아이.
아니 뭐 민생법안 아니 이게 민생법안도 하고 이거 이게 중요하다니까.
하면서 이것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지. 그게 제일 야당으로서의 바람직한 자세 아니.
예, 맞습니다. 아니 제가 그 왜 이게 지금 이사사 그러니까 일삼삼이 아니라 이사사, 예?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게?
그러니까 이제 사십 명이 필요하냐 하면은요.
예, 아. 예.
그 드루킹이 뭐라 그러냐면 이천이 년도요, 이천칠 년도에 당시 여당, 저희 자유한국당의 전신, 응?
예, 예, 예. 예.
한나라당, 새누리당, 새누리당에서도 댓글 조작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네.
그러면 내가 김광진 의원이라면 좋다. 크게 해가지고 그것도 다 조사하자.
음.
이렇게 나와야지. 이걸 무슨 이거를 이렇게 자꾸 줄, 줄이려고 그러지 말고. 그렇죠?
그거 조사해서 뭐 하게요? 공소시효 다 지난 거를.
아니 뭐 아니지.
이천칠 년도 십이 년도 승부도 다 끝난 건데 돌이켜서 뭐 하게요?
아 우리 아까 조금 아까 저 오일팔 얘기했잖아요.
예.
한 번 잘못한 것은 끝까지 쫓아가서 발본색원을 해야 다음에 이런 일이 없는 거예요.
아니 이게 양민 학살하고 비교할 문제입니까?
아 그거 오일팔은 과거에 소위 말하면 전근대적인 폭력이었다면 이거는 현대화된 폭력이에요. 그 사이버 폭력. 사이버 폭력 얘기 많이 하죠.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반드시 그 이 사이버에 의해서 어떻게 우리나라의 그 대통령 하나라의 한 나라의 국군이 조작됐는지 이것을 찾아서 발본색원해야죠.
아니 차명진 의원님께 제가 질문 드릴게요. 이게 최순실 국정농단보다 큰 사건입니까?
누가 비교하자입니까 이걸? 큰지 안 큰지 난 모르는데 난 더
아니 근데 왜 특검, 특검 볼륨을 그 볼륨으로 주장을 하세요?
아니 그 나는 더 크다고 봐요.
저는 이거는 공권력 낭비고 네.
훨씬 크다고 봐요. 예.
검찰권 낭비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사전에 그거를 미리 예단하지 말고 우리 얘기는 그거예요.
여기다가 그런 어, 인력을 투입한다는 거는.
예단하지 말고 더 큰지 더 작은지 대보자고.
음.
그러니까 사이버상에 불법 여론 조작이 있었다라고 하는 걸 그대로 인정한다 손 치더라도 이게 뭐 국정원이 개입해가지고 한 거든 뭐 이 국방부가 개입돼가지고 한 게 아니라 드루킹이라고 하는 집단이 어찌 보면 아주 그냥 개별적인 개인이지 않습니까?
특검 수사를 해보자고. 예.
개인과 개인과 연관되는 집단. 그 사람들을 조사함에 있어서 이렇게 과도하게 하실 필요는 없는 거죠.
저기요 이랬습니다. 친위대보다 더 무서운 게 홍위병이에요. 친위대는 관직을 주고 거기서 월급을 주고 직위를 주고 시키기 때문에 수동적이에요.
음.
그러니까 국정원 댓글 좋다. 국정원 댓글이 있었다면 그거는 친위대에 의한 거야. 근데 그보다 더 무서운 게 뭐냐면 홍위병이에요. 그거는 사실상 암묵적 동의에 의해서 자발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그 자발적이면서도 사실은 서로의 동, 뜻이 맞아 동의에 움직이는 그것이 더 무서운 거예요.
음.
그리고 우리가 지금 조금 아까 그 또 음, 그래서 음, 조금 아까 그 국정원 댓글에 대해서 문제 삼았는데 국정원 댓글은 이렇게 대놓고 있죠.
아니, 관건이 개입된 것과 그 자발적인 지지를 더, 그 반대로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죠.
선거에 대해서 누구를 지지해라, 누구를 무슨 깎아내려라 이런 댓글은 없어요. 암묵적으로 그렇게 돌려서 얘기한 거는 있어요. 내가 보면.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과 또 이렇게 이렇게 단순 비교하는 것도 또 맞지 않아요.
아니 국정원 댓글이 왜 그런 게 없습니까?
그런 댓글이 왜 없습니까? 국정원 댓글이. 예?
얘기해 보세요. 뭐 있어요?
거의 뭐 노무현 전 대통령이나 문재인 후보를 그 거의 인격 모독하고 이런 댓글이 허다하죠.
음.
아니 지금 나온 건 없어요.
왜 없습니까 댓글이?
예를 하나 들어보세요. 이 부분은 나중에 다시 한번 해서 찾아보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진수 의원님, 뭐 하실 말씀 없으세요? <laughs> 가만히 계시네.
아니요, 저는 바로 여기서 이렇게 갑론을박하는 것도 아니 사실은 박원석 의원님이 정의당 <laughs> 소속이신데 마치 청와대 내지 민주당 대변인인 것처럼 착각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아무튼 예, 하여튼 예, 예.
예. 예. 아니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생각을 바꿀 수는 없지 않습니까?
아니 뭐 생각은 존중합니다.
예, 예. 예.
저랑 다른 생각이다 하더라도.
예, 예, 예.
근데 이 원내 거대 정당 두 정당이 계속 이렇게 서로 난 이런 게 거의 적대적 공생 관계라고 보고 예, 예.
아, 민주당하고 한국당이. 예.
아니 갑자기 또 양비론으로 빠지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제삼 정당의 역할이 참 절실한데 아직 우리 정치 풍토랄까 정치 문화상으로 제삼 당이 좀 존재감을 보이면서 제 역할을 하기에는 아직은 그 좀 뭐랄까 토양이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아서 좀 그런 자괴감이 든다는 말씀밖에 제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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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늘 아침.
알겠습니다.
저는 저희도 이제 제삼 당인데요. 제삼 당이 가치 판단을 유보하고
예.
제사 당.
어, 그냥 양당을 비판하는 게 제삼 당의 역할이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옳은 건 옳고 어, 틀린 건 틀리고 분명한 자기 가치 판단을 가지고 자기 비전을 가져야 그게 이제 제삼 당이 되는 거라고 보고요.
예.
저는 특검을 이제 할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음.
특검을 이제 안 하자고 누구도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합의했기 때문에.
예, 예.
다만 그 특검의 시기, 규모, 뭐 또 수사 대상 이런 등등에 대해서는 이견이 있는 거지. 이건 합의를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어느 한쪽의 의견만으로 할 수가 없어요. 오늘 국회 본회의가 아홉 시에 소집이 돼 있는데 밤에 그러니까 오늘 내로 사실은 합의가 안 되면 지난번 합의는 깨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오늘 하기로 했잖아요. 추경하고 동시에.
음.
근데 보니까 이게 추경안도 이 심사가 굉장히 복잡해졌어요.
예.
막상 들여다보니까 따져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다. 그리고 삼조 구천억인데 이번 추경이.
예.
그중에 이조, 이조 구천억이 이제 일자리 추경이고 일조 정도가 그 지엠이라든지 또 조선업 구조조정과 같은 이제 지역경제 활성화 차원의 이런 추경인데 이것도 이제 이견들이 많아요.
예. 음. 예.
그래서 어 지금 상임위 예비심사, 예결위 예비심사 하나도 안 한 상황이거든요. 그 상황에서 갑자기 이걸 뭐 그냥 오늘 하루 중에 다 해치워가지고 본회의에서 방망이 치는 것도 이게 국민의 혈세를 그렇게 쓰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며칠 더 논의를 할 수밖에 없다.
예.
제가 보니까 오늘 내로 두 가지 다 한꺼번에 이렇게 통과시키기가 어려워졌다.
예, 예. 예.
다만 이제 차명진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과연 이게 최순실 특검에 비하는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에 버금가는 그런 정도의 문제냐.
예. 예.
그렇게 국가 공권력이 개입되고 대통령 측근에 있는 그런 비서실 사람들이 개입이 되고 비선 실세가 개입이 되고 이런 이 국가적인 농단 사건이냐.
음. 예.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침소봉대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
드리고 싶고요.
야당에 준여당이 들어가
예.
아니 그 제, 제 말씀을 좀 들어, 들어보십시오.
있어가지고
그래서 다만 이제 특검의 이 기간, 그다음에 뭐 파견 인력 규모 이런 등등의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맥시멈 법안을 내놨습니다.
예. 음. 예.
이 바른정당하고 그 자유한국당이 내는 법안은 저 맥시멈, 어, 두 당에서 원하는 맥시멈으로 법안을 내놨는데 사실은 여당 입장에서 그 수용하기가 어렵고 이 사안의 성격을 보더라도 무슨 검사 이십 명에 수사관 사십 명씩 그건 최순실 특검 규모거든요.
음. 예. 예, 예. 예, 예.
근데 사안을 보면은 이거는 청와대 비서실까지 다 연루된 진짜 국정농단 사건이고 오히려 그 박영수 특검의 규모는 작았죠.
음. 네.
사건의 볼륨에 비해서.
예.
그런데 지금 이 드루킹이라는 이 정치 브로커의 음. 이런 일타를 가지고서 최순실 특검에 맞먹는 특검을 하자는 건 좀 좀 어불성설이고요.
음.
적당한 규모와 적당한 기간 범위 내에서 하면 된다. 이거 가지고 자유한국당도 이것만 붙잡고 정치하실 거예요. 앞으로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 이거 중요해요. 이것에 모든 걸 걸어도 돼.
이것만 붙잡고 정치하실 거예요?
이것에 그럼 이거 이거 잘못되면 뭐 당이 어떻게 되더라도 이거 갖고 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건 국가 기강에 관한
아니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
이거
문제인데 예.
민생도 민생 법안도
이거밖에 없네. 이거밖에. 아이.
아예 뭐 민생법안 아니 이게 민생법안도 하고 이거 이게 중요하다니까.
하면서 이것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지. 그게 제일 야당으로서의 바람직한 자세 아니.
예, 맞습니다. 아니 제가 그 왜 이게 지금 이사사 그러니까 일삼삼이 아니라 이사사
이 그 조선일보가 오늘 공개한 드루킹의 편지의 진위, 예, 누가 맞는지 이 얘기는 이제 이후에 가려야 될 문제라고 보고요.
음.
일단 이 편지에 담고 있는 내용을 보면 김경수 의원이 매크로 조작을 알고 있었다.
음.
김경수 의원한테 사실상 승인을 받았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예, 예.
그게 만약 사실이라면 김경수 의원이 이제 책임을 면하기가 어려운 건 분명하고요.
예.
또 하나는 인사청탁도 내가 먼저 한 게 아니다. 저쪽에서 제안을 했다. 뭐 특 일 급 얘기하면서 오사카 총영사 자리 등등의 얘기를 했다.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청와대 아, 저 대선 캠프에 넣어달라는데 한 명이 안 되니까 이런 내용을 담고 있어요. 이게 이제 종전에 나왔던 얘기들하고 좀 다른 내용인데 이게 과연 사실인지 아니면 김경수 얘기 의원이 얘기하신 대로 황당한 소설 같은 얘기인지는 추후에 이제 뭐 대지를 통해서든 뭘 통해서든 좀 밝혀야 될 문제라고 보고 우리가 얘기를 너무 이렇게 많이 돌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특검은 이 사안이 특검 사안이냐 아니냐 거기에 대해서 각자의 판단이 서로 다르지만 하기로 한 겁니다.
네. 예.
여야가 그렇게 합의하고 국회를 정상화시켰어요. 그러니까 안 할 수가 없어요. 이제 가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차 의원님이 야당이 추천하는 특별검사가 이제 특검이 돼야 된다. 그것도 그렇게 될 수 되게 돼 있습니다.
음.
지금 대한변협의 추천을 받아서 야당이 추천을 하면은 그거를 이제 대통령이 한 사람을 낙점을 하도록 돼 있어요.
예. 네. 예.
다만 여기서 야당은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 바른정당만이 아니라는 점을 제가 분명하게
음.
그게 문제인 거야. 이게 이 예단하지 말고 우리 얘기는 그거예요.
분명하게 말씀을.
예단하지 말고 더 큰지 더 작은지 대보자고.
음.
그러니까 사이버상에 불법 여론 조작이 있었다라고 하는 걸 그대로 인정한다 손 치더라도 이게 뭐 국정원이 개입해가지고 한 거든 뭐 이 국방부가 개입돼가지고 한 게 아니라 드루킹이라고 하는 집단이 어찌 보면 아주 그냥 개별적인 개인이지 않습니까?
특검 수사를 해보자고. 예.
개인과 개인과 연관되는 집단. 그 사람들을 조사함에 있어서 이렇게 과도하게 하실 필요는 없는 거죠.
저기요, 이랬습니다. 친위대보다 더 무서운 게 홍위병이에요. 친위대는 관직을 주고 거기서 월급을 주고 직위를 주고 시키기 때문에 수동적이에요.
음.
그러니까 국정원 댓글 좋다. 국정원 댓글이 있었다면 그거는 친위대에 의한 거야. 근데 그보다 더 무서운 게 뭐냐면 홍위병이에요. 그거는 사실상 암묵적 동의에 의해서 자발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그 자발적이면서도 사실은 서로의 동, 뜻이 맞아 동의에 움직이는 그것이 더 무서운 거예요.
음.
그리고 우리가 지금 조금 아까 그 또 음, 그래서 음, 조금 아까 그 국정원 댓글에 대해서 문제 삼았는데 국정원 댓글은 이렇게 대놓고 있죠.
아니, 관건이 개입된 것과 그 자발적인 지지를 더, 그 반대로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죠.
선거에 대해서 누구를 지지해라, 누구를 무슨 깎아내려라 이런 댓글은 없어요. 암묵적으로 그렇게 돌려서 얘기한 거는 있어요. 내가 보면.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과 또 이렇게 이렇게 단순 비교하는 것도 맞지 않아요.
아니 국정원 댓글이 왜 그런 게 없습니까?
그런 댓글이 왜 없습니까? 국정원 댓글이. 예?
얘기해 보세요. 뭐 있어요?
거의 뭐 노무현 전 대통령이나 문재인 후보를 그 거의 인격 모독하고 이런 댓글이 허다하죠.
음.
아니 지금 나온 건 없어요.
왜 없습니까 댓글이?
예를 하나 들어보세요. 이 부분은 나중에 다시 한번 해서 찾아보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진수 의원님, 뭐 하실 말씀 없으세요? <laughs> 가만히 계시네. <laughs> 예.
아니요, 저는 바로 여기서 이렇게 갑론을박하는 것도 아니 사실은 박원석 의원님이 정의당 <laughs> 소속이신데 마치 청와대 내지 민주당 대변인인 것처럼 착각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아무튼 예, 하여튼 예, 예.
예. 아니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생각을 바꿀 수는 없지 않습니까?
아니 뭐 생각은 존중합니다.
예, 예. 예.
저랑 다른 생각이다 하더라도.
예, 예, 예.
근데 이 원내 거대 정당 두 정당이 계속 이렇게 서로 난 이런 게 거의 적대적 공생 관계라고 보고 예, 예.
아, 민주당하고 한국당이. 예.
아니 갑자기 또 양비론으로 빠지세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제삼 정당의 역할이 참 절실한데 아직 우리 정치 풍토랄까 정치 문화상으로 제삼 당이 좀 존재감을 보이면서 제 역할을 하기에는 아직은 그 좀 뭐랄까 토양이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아서 좀 그런 자괴감이 든다는 말씀밖에 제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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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아침.
저는 저희도 이제 제삼 당인데요. 제삼 당이 가치 판단을 유보하고
예.
제사 당.
어 그냥 양당을
어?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게?
그러니까 이제 사십 명이 필요하냐 하면은요.
예, 아. 예.
그 드루킹이 뭐라 그러냐면 이천이 년도요. 이천칠 년도에 당시 여당 저희 자유한국당의 전신, 응?
예, 예, 예. 예.
한나라당, 새누리당, 새누리당에서도 댓글 조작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 네.
그러면 내가 김광진 의원이라면 좋다. 크게 해가지고 그것도 다 조사하자.
음.
이렇게 나와야지. 이걸 무슨 이거를 이렇게 자꾸 줄, 줄이려고 그러지 말고. 그렇죠?
그거 조사해서 뭐 하게요? 공소시효 다 지난 거를 이천칠 년도 십이 년도 승부도 다 끝난 건데 돌이켜서 뭐 하게요?
아니 뭐 아니지. 아 우리 아까 조금 아까 저 오일팔 얘기했잖아요.
예.
한 번 잘못한 것은 끝까지 쫓아가서 밟은 세건을 해야 다음에 이런 일이 없는 거예요.
아니 이게 양민 학살하고 비교할 문제입니까?
아 그거 오일팔은 과거에 소위 말하면 전근대적인 폭력이었다면 이거는 현대화된 폭력이에요. 그 사이버 폭력. 사이버 폭력 얘기 많이 하죠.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반드시 그 이 사이버에 의해서 어떻게 우리나라의 그 대통령 하나의 한 나라의 국군이 조작됐는지 이것을 찾아서 그 발본색원해야죠.
아니 차명진 의원님께 제가 질문 드릴게요. 이게 최순실 국정농단보다 큰 사건입니까?
누가 비교하자입니까 이걸? 큰지 안 큰지 난 모르는데 난 더
아니 근데 왜 특검 특검 볼륨을 그 볼륨으로 주장을 하세요?
아니 그 나는 더 크다고 봐요.
저는 이거는 공권력 낭비고 검찰권 낭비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훨씬 크다고 봐요. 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사전에 그거를 미리.
여기다가 그런 어, 인력을 투입한다는 거는.